위성 궤도에서 현재 통제불능 상태에 있는 중국의 우주 실험 모듈 톈궁 일 호가 점차 그 고도를 낮추고 있다. 조만간 지구에 낙하하는 것은 거의 확실하고 떨어지는 장소에 따라서는 재앙도 될 수 있다. 톈궁 일 호 지구 낙하 카운트다운 시작. 이천십육 년에 통제불능 상태에 빠져있다고 중국 정부가 공표한 중국의 실험 모듈 톈궁 일 호가 드디어 지구 낙하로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것 같다. 길이 십 점 사 미터, 무게 팔 점 오 톤의 톈궁 일 호는 이미지로는 트레일러와 화물열차의 컨테이너 정도의 크기이다. 한 전문가에 따르면 지난해 시월 기준으로는 일주일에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고도가 내려오고 있었지만 갈수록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져 현재는 일주일에 육 킬로미터쯤 지구에 접근하고 있다고 한다. 결국 지구에 떨어지는 것이 현실 문제로 된 것이다. 이대로 낙하를 계속하여 대기권에 돌입하면 기체의 대부분은 태워진다고 생각되고 있지만 엔진 등의 튼튼한 부품은 어느 정도의 질량을 유지한 채로 지상에 충돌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도 예측으로는 인명의 피해를 입힐 가능성은 백만 분의 일 정도로 추산되고 있지만 결국 떨어질 때까지는 모르는 것도 사실이다. 미국의 비영리 연구기관 우주항공기업의 최신 견적에 따르면 톈궁 일 호 지구낙하는 사월 첫째 주가 농후하다고 발표하고 있다. 그리고 대기권 돌입을 거쳐도 일부 부품은 불타지 않고 지구 표면에 도달하는 것이다. 곤란한 것은 모듈에 잔류하고 있는 연료인 히드라진, 하이드라진, 이 낙하 지점에 흩어져 버릴 가능성이 있는 것이다. 히드라진은 독성이 높아서 만약 거주지역에 낙하하면 매우 위험하며 예상치 못한 사태를 초래할 가능성도 있다. 한편 이에스에이, 유럽 우주기관, 의 계산은 좀 더 폭넓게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라고 발표했다. 그리고 예상 낙하 지역은 북위 사십삼 도에서 남위 사십삼 도까지의 넓은 영역에 어디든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다. 분석을 통해 조금이기는 하지만 낙하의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 대략적으로 특정되어 있다. 그에 따르면 중국의 북부 일대, 중동, 중앙 이탈리아, 스페인 북부, 미국 북부 일대, 뉴질랜드, 타스메니아, 남아메리카의 일부, 아프리카 대륙 남부이다. 엑스데이는 곧.
지금까지 인공위성 등의 부품이 지상에 떨어진 케이스는 있지만 실질적인 피해 사례는 보고되어 있지 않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불타지 않은 기체의 파편이 지상의 인간에 맞은 경우가 한 건 있다고 한다. 떨어진 우주 쓰레기가 어깨를 스쳤지만 다행히 너무 작고 가벼워서 부상은 아니었다는 것이다. 하버드 대학의 천체 물리학자인 조나단 맥도웰 씨에 따르면 올해 일월에 남미 페루의 대기권을 재돌입한 로켓의 부품이 떨어져 있다는 것이다. 매년 우주 쓰레기가 지구에 떨어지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만 톈궁 일 호는 기체도 부품도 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는 톈궁 일 호의 여러 부품이 불타지 않고 지표까지 떨어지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실제로 떨어질 때까지도 낙하 지점은 모릅니다. 조나단 맥도웰 씨. 이천십일 년에 발사된 톈궁 일 호는 중국의 우주 개발의 가능성을 상징하는 존재이며 우주를 무대로 한 에스에프 영화 그래비티 이천십삼 년에도 등장해 널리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내부에는 최대 세 명이 숙박할 수 있는 우주 정거장 역할도 하는 시설이었지만 불행히도 이천십육 년에 통제 불능이 되어버렸다. 과연 톈궁 일 호는 언제 지구에 떨어지는 것인가? 그리고 지구상의 어디에 떨어지는 것인가? 어쨌든 그 엑스데이는 곧 다가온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